천팔백삼 호 어, 삼 번 창, 예, 제거하러 내려가 볼게요. 이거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. 녹색. 야, 사방팔방 다 녹색이에요. 여기는 녹색 페인트 저게 진짜 스쳐도 자국이 납니다. 하, 골치 아파요. 네, 가볼게요. 네, 삼 번 천팔백삼 호, 네, 삼 번 창입니다. 아, 이 밑에 콘크리트가 샤시보다 더 올라와 있어요. 올라와 있어. 머리 아프네. 그럼 문도 안 열릴 것 같은데? 열리나? 일단은 최대한 깎아 내려 볼게요. 아, 이 배터리가 될라나? 깎아 내려야 돼요. 방법이 없어요. 최대한 배터리 되는 데까지 깎아 내릴게요. 아, 여기 조금 터졌고, 요 사이 같은 것도, 예, 다 떼어줄게요. 예, 제거해 볼게요. 예, 삼 번 창입니다. 어, 이 번까지 제거했고. 어, 아, 이거 아이디 이거 너무 크네 이거. 예, 이거 녹색이어서 우로 타기가 상당히 좀 그래요. 색깔 이 페인트가 바로 요 표가 나요, 표. 그래서 옆에서 타가지고 땡겨 왔습니다. 일단은 아, 이 밑에가 문제네. 이 볼록한 거. 예, 제거해 볼게요. 예, 분진가루가 날리면서 이 신발에 장갑에, 예, 묻는 거죠. 예, 발자국이 조금씩 났어요. 조금 내려왔고요. 웃다빠는 제거를 했고요. 어, 이 아이디 엄청 걸리적거리네 이거. 예, 제거를 했고요. 이제 아래 타빠인데 여기가 너무 올라왔죠. 예, 샤시를 더 올라온 것 같은데 코킹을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좁아가지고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를 일단 최대한 낮춰야 돼요. 낮춰야 어, 실리콘을 할 수가 있어요. 터지기도 다 터졌는데, 예, 일단은 얘를, 와, 이 또 변수가 이런 게 나와버렸네. 얘가 샤시보다 낮게 내려와야 됩니다. 일단 최대한 한번 깎아 볼게요. 예, 배터리 되는 데까지 깎고, 예, 해야죠. 음. 이 날개비도 작은데. 음. 아무튼 이런 경우가 어쩌다 한 번씩 있어요. 그럼 이 깎아 내려야 돼요. 여기는 다시 한번 줄타기도 상당히, 아유, 이 손으로 만져도 자국 나네. 어려운 곳이기 때문에. 아, 이거 완전 갇혔어요. 갇혔어. 녹색에. 일단은 하, 요만큼은 표시가 안 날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묻으면은 이제 확 표시 나겠죠. 네, 최대한 안 묻히고 내려가 볼게요. 내일 시공하면서 뭔가 좀 닦아보든가 장갑 새 걸로. 예, 지금은 최대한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. 분진이 날리니까. 맞아요, 해볼게요. 아, 이거 어떻게 깎아 내려야 될거 저거. 예, 막판에 이런 변수가 있어가지고 아까 이 정도 높이였죠. 예, 이 샤시 테가리보다 조금 높거나 거의 같은 선상이었는데 깎아 내렸습니다. 예, 이, 이 삼각 이 면이 있었는데 어, 없어져 버렸죠. 예, 그 정도로 깎아 내린 겁니다. 와, 다 배터리 엄청, 예, 두 개더라고요. 제가 배터리가 예, 하나 스페어로 넣고 있더라고요. 두 개로 최대한 전체적으로 깎아 내렸고요. 샤시는 나왔고요. 샤시 쫄대가 넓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높여서 접착시키겠습니다. 샤시에. 아, 이 시간 굉장히 마-, 많이 걸렸어요. 이 콘크리트, 이게 뭐 미다시 이런 게 아니고 본 콘크리트예요. 콘크리트. 아까 두꺼운 거서부터.
예, 그래서 이제 미다시들도 못, 못 날린 거예요. 콘크리트 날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걸 낮추기가 어렵잖아요. 그냥 뚫어 놓고 샤시가 알아서 조정해라. 근데 샤시가 우로 붙었으면 됐는데 위에 매지가 저렇게 넓은데, 예, 아무튼 뭐 대충 갖다 붙였나, 붙인 것 같아요. 예. 이, 이 상태가 이러면 좀 올려 붙여야지. 예, 그 접착면은 나왔습니다. 이 쫄대가, 아, 이 면이 크지가 않아요. 이 욕실창 샤시가. 요새 거는 널찍널찍하게 잘 붙으라고 잘 붙게끔 나오는데 옛날 것들은 이렇게 접착면이 많이 넓지 않습니다. 아무튼 예, 충분히 예, 예, 할 수 있고요. 예, 선상으로 여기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더 못 내리고요. 요 정도에서, 어, 예, 요 정도에서 여기만 좀 올라오고 다른 데서 물 내려가게끔 뭐 어째저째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뭐 여기서부터 평차로 와도 예, 되겠네. 아, 이 참, 아유, 이, 콘크리트 이, 이게 있어도 원칙은 미다시가 깎아 내렸어야 되는 것 같은데. 예. 아무튼 굉장히 애먹었어요. 예, 이거 내린다고. 예, 그러면 예, 프라이머 바르고 예, 사진 찍고 오늘 마칠게요. 아, 마지막에 이게 큰 변수가 있었네요. 배터리 하나만 더 있으면은 조금 더 평평하게 얘를 깎아 내리겠는데 수평도 안 맞아 가지고 이쪽은 조금 내리고 이쪽은 많이 많이 내리고 예, 그렇게 된 거예요. 이 삼각제비가 여기는 완전히 예, 기역자가 돼버렸고 여기는 흔적은 남아있죠. 여기 조금 남아있나? 아무튼 프라이머 바르고 예, 빨리 사진 찍고 마칠게요. 청소해야 돼요. <laughs> 예, 삼 번 창까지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예. 자, 그럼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요 밑에 조금 남, 저 자국 남았는데 지금 제가 분진이 온몸에 묻어있기 때문에 예, 털질 못해요. 내일 시공하면서 예, 깨끗한 걸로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. 천팔백삼 호 삼 번 창입니다. 삼 번 창. 예, <clears throat> 저 웃돈 가보면 이거 녹색에 엄청나게 발자국 나 있는 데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가 봐요. 저 밑에서만 봐도 그냥 다 보여요. 다 보여. 야, 이 녹색 이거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, 와, 저도 이 아무리 조심해도 흔적이 남, 남는데, 스치면 남는데, 야, 한 몇 번, 예, 왔다 갔다 하면 개판 되겠는데. <laughs> 아무튼, 아휴, 빨리 표지판 치우고 차 들어오게 청, 줄 걷어 놓고 청소하고 그래야 되겠네요.